안녕하세요. 현재 십구 킬로그램 감량을 찍었다가 연말 지속된 외식으로 살짝 증량돼서 십팔 점 팔 킬로그램 감량 중인 입으로만 떠드는 이론 설명가가 아닌 직접 실천하고 증명하는 다이어터 맛불리입니다. 가끔 이렇게 몸무게가 증가를 하면 좀 속상해요. 수분 무게일 수도 있고 아직 배출 못한 그 화장실을 못 가서 일시적인 증가일 수도 있는데 우리 다이어터들은 영 점 일 킬로그램도 민감하잖아요. 어쨌든 오늘은 저항성 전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천십오 년에 덴버에서 열린 제이백사십구 회 미국 화학학회 학술회의에서 공개된 연구자료가 일파만파로 언론이며 각종 매체 인터넷에 쫙 퍼지면서 흰밥을 차게 해서 먹으면 칼로리가 반으로 낮아진다는 정보가 유행하고 있어요. 이 라디오를 듣고 계신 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정보예요. 물론 몰랐던 분들도 계실 거고요. 솔깃하시죠? 찬밥으로 먹으면 칼로리가 반으로 낮아진다니. 그런데 떠도는 정보가 정확한 정보인지, 또 찬밥으로 먹으면 저항성 전분이 얼마나 생기는지, 또 어떻게 해야 저항성 전분이 많이 생기는지, 밥을 차게 해서 먹는 행위가 어느 정도로 효율이 있는지까지는 아는 분들이 많이 없으십니다. 흰밥을 차게 해서 드셔보신 분들 얼마나 다이어트의 효과를 보셨는지 저도 궁금하네요. 일단 저항성 전분이 무엇이냐부터 알아야겠죠. 쉽게 말해서 식이섬유처럼 제가 늘 강조드리는 운동보다 효율적인 소화흡수 에너지 소비율을 늘려주고 포만감도 빵빵하게 채워주고 지방 흡수를 억제해주는 다이어트에 아주 오예로운 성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효과가 아예 없다는 내용이 아니고요. 어떻게 효율적으로 밥을 먹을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니까 초반부만 살짝 듣고 판단하시기보다 끝까지 청취해보시고 생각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미국 화학학회의 학술회의에서 공개된 내용은 이렇습니다. 스리랑카 화학대학 연구진이 내놓은 연구자료에 의하면 밥을 식혀서 먹으면 칼로리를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약 절반까지 낮출 수 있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그런데 이 발표를 보고 많은 매체들이 정보를 퍼나르면서 고려하지 않은 몇 가지의 오류가 있습니다.
이 이천십오 년에 스리랑카 화학대학 연구진이 발표한 내용은 어디까지나 특정 조리 방법과 쌀의 종류까지 고려해서 최상의 결과를 낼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총동원했을 때 약 절반까지 칼로리를 낮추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추측한 것이며, 칼로리를 절반까지 낮춘 것에 성공적이라는 의미의 발언이 아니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모든 종류의 쌀이 밥을 짓고 식히는 것만으로 칼로리가 반으로 줄어든다는 의미가 아닌 겁니다. 게다가 이 연구진이 실험한 쌀의 종류는 안남미라는 종인데요. 한국 쌀은 이 연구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었습니다. 안남미라는 쌀이 어떤 쌀이냐면요. 점성이 없어서 훌훌 날아다니는 막 동남아 쪽, 태국이나 베트남 같은 나라에서 주식으로 먹는 쌀이에요. 한국의 일반 흰밥보다 원래도 혈당 수치도 덜 올라가고 소화도 덜 되는 게 안남미예요. 연구진이 실험한 내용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그냥 밥을 짓는 게 아니라 코코넛 오일을 넣어서 밥을 지어야 저항성 전분 함량이 더 높아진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니 진짜 코코넛 오일을 넣고 밥을 해서 식히는 것만으로 칼로리가 반으로 낮아질까요? 이 연구가 발표될 당시에 국내 전문가들도 그 당시 잘 모르는 내용이어서 굉장히 어리둥절했어요. 그래서 국내에서도 이게 진짜 말이 되는 연구인지 실험을 해봤는데요. 이 실험은 먹거리 엑스파일이라는 티비 프로그램에서 전남대학교에 의뢰를 한 것 같아요. 전남대학교에서 이 연구 결과에서 주장하는 안남미에 코코넛 오일을 넣어서 밥을 짓는 방식으로 실험을 했어요. 코코넛 오일을 첨가해서 지은 안남미 밥을 갓 지은 밥과 냉장 열두 시간 식힌 밥으로 비교해봤습니다. 그 둘의 저항성 전분 함량을 비교해보니 갓 지은 밥은 약 사 퍼센트고요. 열두 시간 냉장밥은 약 오 퍼센트의 저항성 전분이 나타났습니다. 자, 다시 갓 지은 코코넛 오일밥 사 퍼센트, 열두 시간 냉장 코코넛 오일밥 오 퍼센트. 냉장을 하냐 안 하냐의 차이가 약 일 퍼센트의 차이랄까요? 생각보다 정말 미미하죠. 그런데 이 수치가 중요한 것은 냉장 유무의 미비한 차이가 아닙니다. 저항성 전분의 함량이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라는 뜻은요. 밥이 백 그램이면 그 중에서 저항성 전분은 사 그램에서 오 그램밖에 생성이 안 되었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밥을 열심히 짓고 또 그것을 용기에 퍼 담고 열두 시간 냉장에서 기다렸다가 먹어야 되는 수고로움에 비하면 그냥 밥 몇 숟가락 덜 먹는 게 다이어트에 더 효율적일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이 실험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한국에서 주식으로 하는 일반 백미밥으로도 실험을 해봤어요. 마찬가지로 한국 백미밥을 코코넛 오일에 넣어서 지었고 열두 시간을 냉장실에서 식혔더니 안남미 코코넛 냉장밥보다 저항성 전분 비율이 삼 퍼센트가 더 적은 약 이 퍼센트의 저항성 전분이 <laughs> 생겼어요. 안남미도 좀 실망스러운 수치가 없지 않아 있는데 우리가 먹는 흰쌀밥은 더 실망스럽네요. 혹시 오일을 바꾸면 저항성 전분이 더 늘어나지 않을까요? 라고 실험팀이 생각을 해서 여러 가지 오일로도 실험을 해봤어요. 몇 가지 오일로 실험해본 결과 콩기름으로 하면 약 삼 퍼센트까지 저항성 <laughs> 성분이 생긴다고 합니다만 정말 미미한 변화죠. 그런데 이 연구 결과와 상관없이 콩기름을 쓰면 안 되는 이유는 맛불리 채널에 피해야 할 오일편 영상을 보셨다면 왜 열을 가하는 요리에 콩기름을 써서는 안 되는지에 대해 아실 겁니다. 잘 모르신다면 꼭 영상 시청해 보시고요. 자, 결론적으로는요. 우리가 많은 매체를 통해 들었던 칼로리를 반으로 줄이는 만큼의 효과를 얻을 수 없는 것은 물론이고요. 효과가 지나치게 과장됐다는 겁니다. 우리가 흰밥의 저항성 전분 이, 삼 퍼센트 증가로 얻을 수 있는 미미한 효과에 비해 열두 시간 소비와 수고로움을 치러야 되는 대가가 너무 큽니다. 한마디로 효과가 있긴 있는데 완전 비효율적이라는 뜻이에요. 자, 물론 그렇다고 해서 긍정적인 효과가 아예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먹거리 엑스파일 제작진이 일반인 여섯 명을 대상으로 소규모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갓 지은 밥보다 열두 시간 냉장한 찬밥으로 먹었을 때 평균 혈당 수치가 약 십이 정도 내려갔고요. 냉장 열두 시간을 해서 식힌 다음에 다시 데워서 밥을 먹었을 땐 좀 더 내려가서 평균 혈당 수치가 십오 정도 내려갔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데우고 식히고 뭐 코코넛 오일 넣고 이런 좀 수고로움을 안 해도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애초에 식이섬유가 많은 쌀을 선택해서 밥을 지으면 되는 거예요. 현미의 경우 백미에 비해 두 배 정도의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저항성 전분을 수고롭게 늘리는 것보단 현미쌀로 처음부터 밥을 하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여기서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현미에 코코넛 오일을 넣고 밥을 짓고 열두 시간 냉장을 하면 효과가 있을까? 라고요.
여러 전문가들이 매체와 언론을 통해 현미도 식히면 저항성 전분이 증가되고 도움이 된다고는 하네요. 자, 그래도 조금이라도 다이어트 효과를 더 보기 위해서 저항성 전분 밥을 만들고 싶은 분들 계실 거예요. 그 마음 이해합니다. 그래서 맛불리가 스리랑카 연구진이 제시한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 쌀 반 컵당 티스푼 하나 정도의 코코넛 오일을 넣고 밥을 한 다음에 열두 시간 동안 일 도에서 사 도의 냉장실에 넣어뒀다가 꺼내 드시면 가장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 도에서 사 도 사이가 저항성 전분이 제일 잘 생기는 온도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냉동실은 안 되겠죠. 개인적으로 맛불리가 추천하는 쌀은 발아현미, 발아현미로 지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열두 시간 동안 식혔다가 데워 드시면 저항성 전분이 더 많이 생긴다니까요. 꼭 데워 드시고요. 그런데 데우실 때도 끓이거나 너무 뜨겁게 데우면 저항성 전분이 사라진다고 하니까 따뜻할 정도까지만 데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참고로 맛불리는 저항성 전분이고 뭐고 그냥 갓 지은 발아현미밥 먹습니다. 오늘 라디오는 여기까지예요. 늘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기뻐요. 믿고 따라와 주시는 맛불로님들 덕에 제가 정말 늘 감사하고 설레이는 마음입니다. 오늘 라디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